안녕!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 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 메이크업인데요. 어떤가요? <laughs> 대뜸! 약간 봄봄한 느낌이 나지 않아요? 진짜 지금 메이크업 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당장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막 한창 브랜드에서 봄 신상이 엄청 쏟아지고 있는데 오늘은 심플레인 메이크업 제품들로 이렇게 화장을 해봤거든요. 진짜 미친 봄 신상이 나온 거야, 심플레인에서. 이런 메이크업 룩이 궁금한 씨앗들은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바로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짠! 저는 이렇게 베이스랑 눈썹을 해주고 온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색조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기 때문에 베이스는 스킵을 하고 제가 앞에서 살짝 언급을 했던 심플레인 색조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왔거든요. 이번에 진짜 역대급이거든요. 완전 봄빛 그런 봄 느낌? 봄빛 무드가 완전 낭낭한 이런 핑크핑크한 너무 예쁜 팔레트랑 이번에 새로 출시된 듀이 볼륨 틴트들인데 쉬폰 블라썸 컬렉션답게 뭔가 봄봄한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신상인데 새내기 씨앗들이나 봄의 느낌을 좀 물씬 내고 싶다 하는 씨앗들은 진짜 무조건 써보셔야 됩니다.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 로즈 메이크업은 얘 하나로 딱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로 오늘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심플레인 아이 팔레트 쉬폰 블라썸이고요. 이렇게 생긴 심플레인 팔레트 제가 여러 번 소개를 해가지고 낯이 익은 씨앗들도 있을 텐데 이번에 너무 예쁜 생화 같은 느낌의 팔레트가 새로 나온 거예요. 누가 봐도 너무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컬러감이잖아요. 이거 못 참지. 워낙에 또 활용도가 좋잖아요, 심플레인 팔레트가. 베이스 컬러, 미디움 컬러, 뭐 음영 넣어줄 거, 이렇게 글리터, 쉬머 컬러까지 다 있어요. 이 글리터 두 가지가 진짜 미쳤거든요, 이번에. 이거, 이거 보세요. 이 글리터 두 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쁘죠? 완전 작품 같아, 작품. 이 꽃잎 같은 글리터 보이세요? 이게 근데 보기만 예쁜 게 아니라 진짜 발색을 했을 때도 너무 예뻐요. 진짜 세상에 영롱해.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하는 게 질이 진짜 좋아요, 심플레인 팔레트가. 되게 곱다고 해야 되나? 저처럼 뭔가 맑은 느낌을 좋아하는 씨앗들한테 진짜 추천하는 팔레트거든요. 그러니까 맑게 올라가면서 텁텁함 없이 올라가는 그런 걸 진짜 잘해요. 나는 그렇게 뭔가 뽀용하고 맑은 느낌을 잘 못 낸다 하는 곰손 씨앗들도 진짜 충분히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요거를 오늘 사용을 해줄 건데 여기서 요 컬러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요 컬러 베이스 요거 하나만 깔아줘도 진짜 뽀용하니 예쁘거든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 하나만 깔아줘도 하, 진짜 예쁘다니까 이거. 이게 치크로 써도 그렇게 예뻐요. 살짝 봄이니까 좀 이런 핑크한 살짝 뽀용한 이런 컬러를 깔아줍니다. 예쁘죠? 그리고 언더에도 넓게 이렇게. 지금 다들 개강, 개학 다 하셨죠? 지금 삼월 말쯤이니까 딱 이런 거 발라주고 학교 가면은 난리 나는 거지. 어머! 너 눈두덩이가 너무 뽀용하다 이러면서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쉬머 컬러 있잖아요. 이걸로 애교살에다가 볼륨을 줄 겁니다. 이게 완전 거진 애교살 전용 컬러거든요. 누가 봐도 애교살용으로 나온 그런 느낌? 이게 진짜 반사되는 빛이 진짜 예뻐요. 살짝 진주? 핑크? 그래서 이거 코끝에나 이런 데 하이라이트로 써도 진짜 예뻐요. 어, 요즘에 이런 애교살 뽀용한 메이크업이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몰라. 요렇게. 어, 예뻐요. 오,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죠? 요렇게 네, 발라줬고요. 그리고 진짜 짱 예쁜 이 컬러. 이게 진짜 미쳤거든요. 이 장미 각인 보세요. 약간 색감을 줘볼게요. 살짝 불그리한 느낌으로다가 홍합에 물린 것처럼 이렇게 <laughs> 이렇게 가주면 이렇게 퍼지는 것처럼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러면은 딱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웜 쿨 별로 안 탈 것 같은 핑크 있잖아요. 그런 컬러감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안 탈 것 같아, 이거는. 통그로가 좀 없는 그런 핑크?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발라줍니다. 예쁘죠? 그리고 눈두덩이에 요거, 요거를 얹어줄게요. 이거 진짜 미쳤거든요? 이 글리터가 완전 영롱해. 이렇게 로즈 골드 빛으로 얘가 반사광이 미쳤어요. 얘를 눈두덩이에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이게 보이시려나? 이게 그냥 흔한 그런 핑크 펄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완전 맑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렇게? 맑죠? 너무 예쁘죠? 약간 베이스 컬러 자체가 살짝 붉어서 너무 예뻐. 너무 오묘해요, 진짜. 그리고 대망의 꽃잎 글리터. 이게 진짜 얘가 메인 아닙니까? 진짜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면은 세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거든요? 뭔가 딱 꽃잎이 떠오르는 그런 컬러감. 약간 핑크, 화이트, 민트 이런 식으로 조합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진짜 꽃 같아. 여기 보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까 방금 바른 로즈 골드빛보다 좀 더 반사광이 확실하거든요. 아주 그냥. 솔직히 이 팔레트는 얘가 주인공이에요. 정말. 얘가 핸드메이드 공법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꽃무늬 같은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일정하지 않을 수가 있대요. 왜냐면 진짜 핸드메이드 공법이니까 다 조금씩 다른 거지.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컬러감 자체는 똑같대요. 요런 요런 느낌? 아까 이 상태에서 얘를 좀 더 올려줄게요. 이게 막 이렇게 올리면 너무 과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주면 와, 진짜 너무 예뻐. 이 느낌 살짝 레몬빛도 살짝 돌면서 핑크빛도 있으면서 진짜 오묘하거든요. 그리고 눈동자 밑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살짝 더 올려줄게요. 약간 더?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도 않으면서 요, 요 부분에 딱 올려주면 좀 더 통통해 보이더라고요. 여기가 애교살이.
약간 이렇게 통통해 보이게 싹 올려주는 거죠. 아주 그냥 내 눈에 은하수를 박아놨어. 그리고 이 컬러 있잖아요. 이걸로다가 살짝 더 세밀한 음영을 이렇게 줍니다. 삼각존 부분에도 음영을 좀 넣어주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아이라인 들어갈 곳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삼각존 부분에 이렇게. 이게 살짝 불그리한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음영을 이렇게 넣어줬을 때 진짜 오묘하고 예뻐요. 여기 앞에도 살짝 좀 트여 보이게 이렇게 해줍니다. 딱 이 메이크업하고 벚꽃 딱 보러 가줘야 되는데 지금 벚꽃을 보러 갈 시간이 없어. 벚꽃이 다 떨어지고 나서 뒷북으로 저는 항상 보게 되더라고요. 다 죽어갈 때 막 애들 시들시들해가지고 비에 막 다 떨어질 때. 우리 씨앗들은 꼭 보세요. 저 대신 봐주세요. 이 메이크업하고 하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꽃잎 그 잡채 아니에요? 꽃잎 이렇게 싹 이렇게 퍼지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팔레트 쓰는 김에 블러셔까지 지금 칵 해버리려고요. <laughs> 이거 블러셔로 쓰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 컬러를 이렇게 좀 조그만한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거 진짜 뽀용하니 너무 예뻐요, 이 컬러. 이렇게 좀 넓게 이렇게 발라주고 예쁘다. 그리고 이 중간에 이 컬러 있잖아요. 이 장미 그려져 있는 이거를 중간에다가만 좀 더 좁은 영역에다가 딱 발라주면 뭔가 그 뽀용함과 그 분위기가 딱 잡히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기 약간 좀 더 좁은 영역 있잖아요. 여기에 약간 이렇게 진짜 물든 것 같은, 진짜 생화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줍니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예뻐. 약간 턱 끝에도 약간 이렇게 살짝 핑크빛을 주면은 사람이 살짝 수줍어 보인달까? 좀 싱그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턱을 약간 붉게 살짝 해주면, 뭐 과하면은 이렇게 맞은 애 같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살짝만 해주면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뭔가 굉장히 밋밋하잖아요. 마스카라와 지금 뷰러가 안 되어 있어요. 이 제일 중요한 어, 이 조합을 해줄 건데 이 브라운인데 허옇거나 누렇거나 뻘건 브라운이 아니라 살짝 채도가 떨어지면서 오묘하게 속눈썹이 너무 하얘 보이지 않을 정도의 브라운 뭔지 아시죠? 진짜 비엠님 진짜 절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어쨌든 간에 이걸 써줄 건데 뷰러를 먼저 해줄게요. 이제 막 갓 새내기인 씨앗들이 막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뭐 대학 생활 또는 이제 막 스무 살이 된 씨앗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른 건 모르겠고 진짜 중요하게 생각이 드는 건 스무 살 때나 뭐 대학생 때 내가 학교를 다니면서 내 여가 생활이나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그때밖에 없는 것 같아요. 대학생 때도 물론 바쁘잖아요. 대학생 때 막 뭐 놀러 다니는 건 둘째치고 막 과제에 팀플에 뭐 장난 아니게 바쁜 거는 아는데 동아리라도 들어가지고 뭐든지 해보시는 걸 전 진짜 추천드리는 게 일을 시작을 하고 나니까 그런 거를 할 시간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때 못했던 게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 아, 대학생 때 진짜 좀만 더 내가 진짜 피곤해도 조금만 더 놀아볼 걸, 조금만 어디라도 다녀볼 걸 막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일을 시작을 하면 중간에 어디 막 훌렁 떠나버리기도 솔직히 어렵잖아요. 성인이니까 할 수 있는 건 좀 많으면서도 그나마 조금 시간이 있는 게 대학생 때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대학생 때는 진짜 전 여기저기 진짜 많이 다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음. 이거 근데 너무 뻔한 얘기죠? 근데 진짜 그런데 어떡해. <laughs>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쨌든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이건 하셔야 됩니다. 허연 브라운이 아니에요. 차분하고 먼지 앉은 느낌이 없는 그런 브라운 마스카라거든요. 너무 예쁘죠, 표현? 이거 불고데도 안 한 건데 이런 느낌이 납니다. 짠! 양쪽 다 하고 왔어요. 양쪽 다 하고 애교살도 살짝 그려주고 왔는데 <laughs> 어때요? 불고데 안 한 거예요. 우리가 학교 다니고 회사 다닐 때 <laughs> 불고데를 할 시간이 없다는 것, 그거는 제가 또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불고데를 안 한 버전의 모습을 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런 느낌으로 발린다는 것. 네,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은 뭔가 아이라인을 그리고 싶지가 않아요. 이 컬러 있잖아요. 얘로 아이라인을 대체해보겠습니다. 아이라인을 그리고 싶지는 않은데 눈은 커 보이고 싶은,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섀도우를 세밀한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눈꼬리를 빼줍니다. 아 그리고 또 막 스무 살 개강 이런 거 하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저는 한 번도 소개팅을 해본 적이 없어요. 꽈팅, 소개팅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해보셨나요? 나 너무 궁금해. 꽈팅 같은 거 나가거나 하면은 막 두근두근하고 막 체대 애들이랑 막 같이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꽈팅은 진짜 그때밖에 못 하는 거잖아요. 한번 해봤어야 됐는데 그런 거를 못 해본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삼각존에 음영 살짝만 같은 컬러 잔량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약간 대학생 때만 할 수 있는 그런 특권, 그런 기회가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많은데 그거를 다닐 때는 제가 몰랐어요. 그냥 현생을 살다 보니까 안 하게 되는 거죠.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냥 막 그렇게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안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안 해서 아쉬운 게 되게 많아요. 방금 말한 꽈팅, 대학교 동아리, 동아리 활동 많이 하세요. 되게 도움 많이 돼요. 이런 이야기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때는 귀등으로도 안 들었지 뭐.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진짜 아쉽네요. 아, 코 쉐딩을 살짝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를 해서 되게 좋았어요 이런 것보다 안, 해, 안 해서 아쉬웠던 것들을 알려드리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야기를 해봅니다. 약간 꼰대 같나요, 저 지금? 그리고 맞아, 코끝에 하이라이터를 지금 안 했거든요. 아까 팔레트에 요거 쉬머 있잖아요. 이 컬러를 하이라이터로 쓰면 얼마나 이쁘게요. 이거를 코끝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진짜 예뻐요. 어머나, 누가 내 코에 진주 박았시오? 이런 느낌이에요. 헉, 예쁘다. 음. 핑크 빔을 짱 하고 쏘는 그런 느낌? 아니 수다를 좀 더 떨고 싶은데 메이크업이 솔직히 진짜 너무 예뻐서 <laughs> 이거 알려드리기에도 시간이 벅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말을 많이 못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까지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근데 지금 뭔가 하나 빠지지 않았나요? 립을 안 발랐는데 진짜 진짜 역대급 틴트가 나왔어요. 다섯 가지 컬러로 듀이 볼륨 틴트가 출시가 됐는데 진짜 잘 나왔더라고. 제가 또 탱글립 덕후로서 굉장히 약간 립믈리에처럼 <laughs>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아, 이번에 일을 냈습니다. 얘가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잖아요. 근데 이번에 웜 쿨이 굉장히 공평해요. 웜 쿨 평등하게 컬러 라인업이 쫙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무엇보다도 이게 진짜 광이 너무 예뻐. 광이 그냥 사람 미치게 하는 그런 광이더라고요. 탱글탱글한 유리광이 진짜 예쁩니다. 하나씩 발색 보여드릴게요. 일 호 피크닉 베이지는 베이지 컬러에다가 복숭아를 한 방울 똑 떨군 듯한 웜 피치 베이지 컬러고요. 이 호 제 최애 컬러 <laughs> 센티드 모브는 청초한 라일락 같은 여리여리한 cool mauve 컬러고, 삼 호 체다로즈는 말 그대로 로즈빛에다가 브라운을 섞은 듯한 웜한 느낌의 분위기 있는 컬러, 사 호 로즈멜로는 생화 같은 핑크 로즈 컬러, 오 호 피그코타는 모브 로즈빛인데 거기에 무화과를 섞은 듯한 진짜 무드 있는 컬러예요. 컬러감 진짜 다 미쳤죠. 이렇게 발색했을 때 반사되는 광이 진짜 예술이에요. 여기서 저는 이 호랑 사 호가 저의 one of one pick인데, 아, two pick이죠? <laughs> 두 개니까? 이렇게 입술색을 <laughs> 과감하게 죽여줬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호를 발라줄 거예요. 센티드 모브. 얘를 베이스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진짜 편하게 쓱쓱 발라도 너무 예쁘게 잘 발려 이거. 이게 글로스랑 틴트를 섞은 듯한 그런 제형인데 이렇게 했을 때 일도 안 끈적해요. 손으로 살짝 이렇게 약간 꽃잎 같은 느낌을 내려면 약간 이렇게 블렌딩이 들어가주면 예쁘더라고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음... 광택이 이렇게 돌아서 제가 입술에 주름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싹 커버를 해줘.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거 로즈멜론을 발라줄 거예요. 이게 진짜 컬러가 진짜 예쁘거든요. 안쪽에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넣어줍니다. 이런 컬러? 완전 꽃잎 같지 않아요, 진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안쪽에 살짝 여기 중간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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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싹 이렇게 퍼지는 꽃잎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덧바른다고 해서 텁텁한 그런 탁한 그런 느낌이 없어서 너무 예뻐요. 약간 이렇게 맑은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이 호랑 사 호 조합 어때요? 예쁘죠? 저처럼 글로스 모디러파 있잖아요. 그런 씨앗들이 이거 하나만 딱 발라도 글로스랑 같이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음, 너무 예쁘다. 인생 립. 아, 그리고 맞아. 촉촉 립들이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딱 발랐을 때는 되게 맑은데 시간이 지나면 되게 탁해지고 어두워지는 애들 되게 많잖아요. 뭔지 아시죠? 근데 얘는 그런 darkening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없어요. 그런 맑은 느낌, 요 느낌이 계속 오래 지속이 되거든요. 라이트 톤 씨앗들이 그렇게 뭔가 어두워지거나 탁해지거나 하는 거 되게 싫어하실 것 같은데 얘는 그런 어둑어둑해지는 느낌이 없어서 이런 맑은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이 라인을 써보세요. 듀이 볼륨 틴트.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끝입니다. 어때요? 전 진짜 마음에 들어요. 봄에 대학생 개강 여신 가능한가요? <laughs> 안 되실게요, 저는.
저 진짜 이렇게 하고 갈 곳도 없는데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 지금 되게 밤이거든요. <laughs> 지금 밤이 아홉 시가 넘었는데 너무 나가고 싶다 이렇게 하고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이 났고요. 지금 마침 심플레인에서 런칭한 기념으로 행사를 굉장히 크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또 알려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클럽클리오 공식몰이랑 지그재그에서 선런칭 할인 중인데 제가 오늘 쓴 팔레트 사십 퍼센트나 할인이 되고 제가 오늘 쓴 틴트는 삼십사 퍼센트나 할인이 됩니다. 제가 오늘 쓴 뷰러도 할인을 하고 있고 지금 또 심플레인 제품들을 이만 오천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뷰러 본품이 그냥 나가거든요. 공짜로 나가기 때문에 요 딱 요 느낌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쨌든 봄봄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